예, 이제 내가
예, 다음은 간도 되찾기 운동본부와 시낭송 국제교류회 회장을 맡고 계시는 성태진 회장께서 추도사와 추모시 낭송을 하시게 되겠습니다.
누가 다른 사람.
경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칠백오십만 회회 동포 여러분, 태극 에프엠 유튜브 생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천십칠 년 유월 육일 화요일 오후 열두 시 삼십 분을 기하여 북방민족 나눔협의회 간도 되찾기 운동본부 성태진 회장께서 현충일 추념 간도 인물로 추앙된 귀암 박권 선생님 묘소를 찾아 추도사와 아울러 추모시를 낭송하시는 내용을 같이 들어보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북방민족 나눔협의회 간도되찾기 운동본부 임원과 회원 여러분, 간도, 한국간도학회 이인걸 회장님, 그리고 박씨 대종의 원주문화원 박순조 원장님을 비롯한 문중 어르신들을 이 자리에서 뵈오니 반갑기 그지없습니다. 어느덧 실록이 짙어지는 유월이 왔습니다. 북방민족 나눔협의회 간도되찾기 운동본부에서는 제십삼 회 현충일 호국의 달을 맞아 간도 인물로 추앙된 박건 선생님을 찾아 이곳에 왔습니다. 박건 선생님은 조선 후기 대표적인 정치가로 숙종 삼십팔 년 천칠백십이 년 오월 십오일 조선 측 대표 접반사로 중국 측 대표인 목극등 오라 총관을 만나 한중 간의 정계비를 백두산에 세운 인물로 그 업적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 자리는 그 무엇보다 현충일 추념 간도 인물로 추앙되어 이곳에 안치된 박건 선생님을 추모하기 위하여 모인 뜻깊은 행사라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천육백이십칠 년 병자호란과 천육백삼십오 년 정묘호란의 결과 조중 양국의 합의로 봉금지역을 설정했습니다. 당시는 지금과 달리 봉금지대를 국경선으로 대신했습니다. 천칠백십이 년 중국은 국경지대를 국경선으로 대체하는 협상을 행하면서 봉금지대 전부를 전적으로 중국 영토로 간주하여 백두산 정계비를 설치했던 것입니다.
이러하기에 간도는 현실적으로 중국이 지배하고 있지만 역사적으로 보면 우리나라의 영토임이 분명합니다. 우리가 만주로 인식하고 있는 압록강, 두만강 이북의 땅은 우리 민족의 발원지임과 동시에 그 옛날 고조선에 이어 고구려, 부여, 발해의 영토였던 것입니다. 불과 백여 년 전만 해도 청나라와 영유권 분쟁 상태에서 간도라는 명칭으로 우리가 개척하고 대한조선의 칙령이 미쳤던 곳이지 않습니까? 당시에 우리의 외교권을 강탈한 일제는 간도 협약이 청일 간에 맺어진 당시에 서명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유효한 행위였다고 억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 년 구월 사일 일본의 강제에 의한 청일 간의 간도 협약으로 인하여 간도 지역은 청의 관리 지역으로 예속되고 말았습니다. 천칠백십이 년 청은 목극 등을 보내 백두산 정계비를 일방 에는 서쪽으로는 압록강, 동쪽으로는 토, 토문강을 국경으로 정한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건립 당시 역관 김경문이 총관 목극 등에게 백두산 지도를 하원이 그린 한 건을 얻기를 청하니 총관 목극 등이 말하기를 대국의 산천이라면 그려줄 수 없지만 백두산은 곧 그대의 나라이니 어찌 그려주기 어려우랴 하는 말이 숙종 삼십팔 년 조선왕조 실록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도 역사인식의 재정립이 시급한 때라고 하겠습니다. 중국의 동북공정에 맞서 이천사 년 칠월 이십사일 간도 역사와 영토를 회복하고자 깃발을 던지도 어언 십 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중국의 역사의, 역사 왜곡에 맞서 각종 행사를 통해 중국의 동북공정을 규탄하는 한편 정책 당국, 당국과 국제기구 등에 꾸준히 우리 활동의 정당성을 알리고 아울러 지원을 촉구하여 왔으나 아직까지 달라진 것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입니다. 이제 우리는 간도 문제를 올바른 역사 인식으로 영유권 문제를 진지하게 검토하여 통일 대한민국 이후의 시대에 대비해야 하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간도는 동북아시아의 전략적 요충지인 동시에 중국, 러시아의 시베리아 지역, 몽골, 남북 교류의 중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간도의 지리적 중요성은 말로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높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되찾아야 할 소중한 땅이라는 것을 한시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늘 이 추모 행사에 만사를 제쳐두고 기꺼이 동참해 주신 간도 되찾기 운동본부 회원 여러분과 박씨 대종의 문중분들께서도 보다 더 간도 되찾기 운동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앞으로 많은 참여와 협조를 당부드리면서 이상으로 인사에 가름하고자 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이어서 제가 작시한 현충일 추념 간도 인물 기암 박건 선생님을 기리는 추모시를 이 자리에서 낭송해 올리겠습니다. 선구자의 삶 살다 가신 박건 선생님이시여 고이 고이 잠드소서. 작자 낭송 성태진. 밀양 박씨 명문 혈족 문신 집안으로 천육백오십팔 년 효종 구 년에 출생하시어 천칠백십오 년 숙종 사십일 년 향령 오십칠 세로 생을 마감하실 때까지 언제나 나라에 큰 일이 있을 때는 부름을 받고 격변의 현대사를 온몸으로 겪으며 한 점 흐트러짐 없이 온갖 풍파 헤치고 꿋꿋이 살다 가신 님이시여. 생전 주요 간직으로 동부성지, 동래부사, 목천현감, 항해 영남 경기 감사, 경상도 평안도 관찰사, 강화유수, 한성부 우윤, 병조 참판, 동지의부사, 대사헌을 거쳐 효조와 공조를 제외한 사조의 간서를 두루 역임해 오신 님이로다. 특히 님께서는 숙종 삼십팔 년 천칠백십이 년 오월 십오일 조선 대표로 접반사라는 직책을 받고 중국 측 대표인 목극등 오라 총관을 만나 한중 간의 국경선을 표시한 정계비를 백두산에 세운 그 업적 역사의 인물로 전해지고 있노니, 꽃이 지면 씨앗이 영그는 법, 님은 열매 맺고 우리 곁을 떠나셨지만 평생을 올곧게 살아오신 님의 유지와 삶의 역정을 되돌아보며 북방민족 나눔협의회 간도 되찾기 운동본부에서 현충일 추념 간도 인물로 추앙되어 이곳에 안치된 박건 선생님을 추모하기 위하여 모였나니, 우리 다 같이 머리 숙여 참배드리며 삼가 님의 명복을 빌고 또 비나이다. 씨앗은 땅에서만 뿌리 내리듯 이제 이 땅에서 님의 씨앗이 풍성한 열매 맺고 천만 년 묵은 자랑스러운 거목 되시어 그 이름 길이길이 천추에 빛나실 뿐 선구자의 삶 살다 가신 박건 선생님이시여 고이 고이 잠드소서.
이천십칠 년 유월 육 일 현충일 추념 간도인물 기암 박건 선생님을 추모하며 북방민족 나눔협의회 간도 되찾기 운동본부 회장 시인 성태진 상가 작시하여 낭송에 올립니다. 자, 잔을 따라. 마지막. 잔. 저 상사. 찼습니다.
그 당시 율법 여기 율법.